짜잔! 안녕하세요! 트챔 기상센터의 황민호 기상캐스터입니다. 더위는 물러가고 가을이 다가왔다는 게 느껴지는 요즘인데요. 저와 함께 시월 십일 목요일 지역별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. 아이고, 먼저 팔팔타운의 날씨입니다. 전반적으로 맑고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. 팔팔하게 구구팔팔 이삼사. 저 민호의 넘치는 에너지처럼 팔팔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어서 돼지타운입니다. 이곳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질 예정인데요. 울아버지, 울아버지. 이럴 땐 울아버지처럼 감성적인 트롯과 함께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어, 어, 어. 마지막으로 꽁꽁타운입니다. 이곳에는 강풍이 불어올 것으로 보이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과연 월간 챔피언의 새바람을 일으킬 주인공은 누굴까요? 시월 십일 목요일 가을 하늘처럼 높고 맑은 트롯 챔피언의 날씨 정보였습니다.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황민호였습니다.